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새로운 소식으로 행복을 전해드리는 이도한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들 주말들 잘 보내고 계신가요? 어, 다름이 아니라 다음 주에 어떠한 상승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현재 지금 이 미국과 유럽에서 각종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클래식에 대한 호재들이 어제보다 훨씬 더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더리움 클래식에 대한 이야기의 소재들을 콕 집어서 아주 좋은 호재가 나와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전달해 드리고자 영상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먼저 설명에 앞서서 어, 점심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을 진행을 했었죠. 어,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에서 약 이천백 명의 많은 우리 홀더 여러분들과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제 영상을 봐주시는 시청자 여러분들이 참여를 해주신 덕분에 제가 정말 기분이 좋게도 감사의 인사를 좀 전합니다. 어, 어떻게 보면 이천백 명이 작은 숫자일 수도 있지만 저한테는 되게 큰 숫자인 만큼 앞으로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우리 홀더 여러분들을 포함해서 신속한 정보와 어, 이 사실을 기반으로 확실한 정보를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항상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어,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는 여러분들에게 거짓된 정보나 혹은 허위 사실을 절대 발설하지 않으며, 그러기에는 제가 법적 처벌을 받을 수 있기에 항상 사실된, 사실에 증명이 된 이러한 확실한 정보들로만 여러분들에게 안전하게 전달해드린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면서, 자, 오늘 본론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다 아실만한 기사이기도 합니다. 물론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위에 보시면 현지 언론보도 사이트 중에 하나에서 지금 나오고 있는 내용인데요. 저녁에 간추린 뉴스라고 해서 이더리움 합병 날짜가 앞당겨졌습니다. 팔월 십이일 오후 여섯 시에 나온 내용인데요. 앞당겨진 내용이 바로 이 개인 투자자들의 투심부터 시작해서 이 외국인과 기관의 모든 투자자들이 지금 이더리움 클래식과 이더리움에 쏠리고 있다는 이야기에 더불어서 아무래도 이더리움 재단 측에서는 합병 일자를 더 당기면 좋지 않을까라고 지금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어, 현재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미국 나스닥 지수가 일제히 상승을 했고요. 어, 화면으로도 보이시겠지만 나스닥과 다우산업, 에스앤피까지 전부 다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말은 즉 커플링 현상으로 코인 시장도 같이 올라간다, 상승장이 나온다라는 암시를 하는 거겠죠.
여기에 더불어서 오늘의 이 메인 주제 중 하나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어, 미국 언론 사이트에서 나온 내용인데요. 자, 팔월 십삼일 오전 여섯 시 오십칠 분 아침에 나온 속보인데요. 주식과 코인 그리고 채권 펀드로 자금이 재이동되고 있다. 그러면서 인플레에 대한 우려, 즉 완화가 된다라는 말이겠죠. 그러면서 비트코인과 주식시장을 더불어서 채권 펀드는 이천이십일 년 상승이 다시 돌아온다고 이렇게 현지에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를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에 그 상승 기대감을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비트코인으로 좀 설명을 드리자면 이만큼 엄청난 상승이 나온 장을 말합니다. 이게 바로 이천이십일 년의 불장이라고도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비트코인이 천만 원대에서 이천만 원대 사이에서 바로 팔천만 원대까지 약 네 배 이상 폭등한 그런 한 해를 말해줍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어, 미국 언론 보도에 이러한 기사 하나가 나왔는데 바로 여기에 이더리움 클래식을 거론합니다. 앤서니 스카라무치, 블랙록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의 소재로 영상을 올리면서 블랙록을 거론을 했었죠. 여기에 오십조 투자를 거론을 했었는데 혹시나 블랙록 영상 안 보신 분들은 지금 화면을 보이시는 이 두 개의 영상을 보시면 확실하게 아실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제가 블랙록을 거론을 합니다. 자, 그러니까 많이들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여기에서 나온 내용이 이 트러스트로 수요 충격, 즉 비트코인이 삼백 케이, 삼만 달러를 암시하는 거겠죠. 즉 약 사천만 원까지는 무난하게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 그 이유는 블랙록이 큰 자금을 투자하기 때문이다 라는 건데요. 좀 더 밑에를 보시면, 자, 이 스카이브리지 캐피털에서 이 앤서니 스카라무치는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의 이 암호화폐 상품 출시가 밑에 나와 있죠. 그냥 상승도 아닙니다. 뭐예요? 치솟게. 자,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뉴스의 기자들이 사실과 근거에 팩트를 체크를 하고 기사를 쓰는데 여기에서 대부분 상승이란 단어를 원래는 많이 씁니다. 그런데 상승보다 더 좋은 단어는요, 가격을 치솟게 한다 혹은 폭등을 시킨다 이런 단어, 즉 재료의 세계 최초 엔디에이, 뭐 임상 삼 상 성공 이런 아주 자극적인 키워드가 붙이면 주가는 폭등을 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똑같이 지금 이더리움 클래식과 이더리움을 가격을 치솟게 할 것으로 전망한다는 것은 대놓고 암시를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밑에를 보시면 씨엔비씨와 인터뷰에서 비트코인의 미래가 생각보다 빨리 도래할 수 있다며, 그리고 비트코인의 가격이 앞으로 몇 년 안에 삼십만 달러에 달할 것이다 라고 말을 해요. 삼십만 달러, 즉 하나로 치면 대략 삼억 구천만 원 정도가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제시를 왜 할까요? 즉 블랙록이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블랙록이라는 이 자산운용사는 세계 최대 일 위 기업입니다. 여기에 일경이라는 숫자의 자금을 운용하는 곳이고요. 여러분들 어제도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렸지만 구천구백구십구 조 다음이 일경이라는 걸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최소한의 코인판으로 블랙록이 들어온 이상 제도권에 들어온다는 얘기고, 제도권에 들어온 이상 코인 시장은 엄청난 폭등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예시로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는 밑에 말을 하죠. 이 전문 캐피털에서 투자자들에게 자신이 이 두려움과 싸우지 말고 인내심을 가지고 투자해라 라고 주문을 했습니다. 왜? 결국 갈 거니까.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이 지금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뭐예요? 기관과 외국인이 대놓고 선전포고를 해서 투자 중이니까. 세계 일 위의 이 자산운용사가 이렇게 공식적으로 공시를 내면서 말을 거론했다라는 거는 앞으로의 하반기는 상승을 주도한다라는, 그리고 여러분들의 행복한 상승장을 맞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지금 비트코인을 더불어서 이더리움 클래식과 이더리움을 거론했는데, 지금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클래식에 대한 이 리포트, 투자 보고서라 그러죠. 보고서가 또 하나가 나왔습니다. 오늘 날짜로 나왔고요. 이거는 이더리움 클래식과 이더리움의 가격 전망이 전부 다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블랙록이 얼마나 투자를 하는지, 즉 돈이죠. 투자금을 말합니다. 어, 투자금, 약 돈이라고 설명을 할게요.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몇 년 동안, 즉 가격이 얼만큼 최소한의 적정 주가가 될지 가격이 나와져 있습니다. 이 리포트 투자 보고서예요. 자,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을 여러분들 놓치시면 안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녁 아홉 시 그리고 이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에서 모두 다 말씀을 드릴 거고요. 혹시나 오늘 주말이라서 약속 시간 있거나 저녁까지 술자리가 있으신 분들, 뭐 식사 자리가 있으신 분들은 괜찮습니다. 바로 저희 카카오톡 단체 톡방에서 라이브 생방송의 녹화 영상이죠. 이 동영상을 올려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술자리가 있거나 밤늦게 저녁까지 약속이 있으셔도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 혹시나 아홉 시에 못 들어오신다면 제가 저녁 열 시에 한 시간 방송이 끝나면 여기다가 바로 동영상을 올려드립니다. 녹화 영상을 올려드리니까요.
이 녹화 영상 꼭 보시면서 이더리움 클래식과 이더리움이 얼마나 가격을 치솟게 하는지, 거기에 대한 전망치의 가격은 얼마가 나왔는지, 그리고 앞으로의 이 비트코인은 몇 년 안에 삼십만 달러, 약 사억에 가까운 투자 전망을 내놓았지만 이더리움과 즉 이더리움 클래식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상상 초월입니다. 여기에 이 값어치가 이더리움보다 훨씬 많이 나왔어요. 미래의 가-, 이 적정 주가가 이더리움보다 훨씬 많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 이더리움 클래식을 투자하시는 홀더 여러분들은 무조건 봐야 된다. 그리고 제가 항상 이런 얘기를 말씀 먼저 드리면 항상 최소 못해도 일주일 뒤 혹은 늦어도 이 주일 뒤에 진짜 여러분들한테 눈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런, 이런 기사가 나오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미리 정보를 얻으시길 바라면서 지금 이 단체톡도 오른쪽 보시면 팔월 십삼일 토요일을 보고 계실 겁니다. 보이시죠? 실시간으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지금 대화를 해주시고 계시고 밑에도 실시간으로 이렇게 대화가 계속해서 지속되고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면서 오늘 저녁 아홉 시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은 놓쳐서는 안 된다. 혹시나 놓치셨으면 이 단체 톡방 들어오셔서 꼭 아홉 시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의 녹화 영상을 보셔야 된다. 왜? 이더리움 클래식에 대한 이 적정 주가를 표현한 투자 리포트. 투자 리포트는 누가 쓴다? 미국과 유럽에서 열리는 이 증권사 측에서 내놓는 거기 때문에 정확하게 적정 주가까지는 여러분들이 안심하시고 보셔도 되니까요. 그리고 블랙록이 들어왔잖아요. 자, 블랙록이 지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에 얼마를 투자를 할지까지도 투자 리포트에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점 참고하시면서 저녁 아홉 시 혹시나 약속 시간이 있으신 분들은 단체톡에 제가 열 시, 저녁 열 시에 올려드릴게요. 자, 그리고 또 하나는 마지막으로 어, 여러분들이 제 영상과 저 이도한이라는 어, 저를 믿어주시고 사랑을 주시는 만큼 저도 여러분들에게 보답을 하기 위해서 구독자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이더리움 클래식이 앞으로 상승을 많이 할 거고 앞전에 십오 퍼센트의 큰 상승이 나왔었죠. 거기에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고 기뻐해 주셔서 저 또한 어, 저도 같은 홀더로서 여러분들에게 어, 시원한 이 스타벅스 음료 쿠폰을 드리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여기 제 개인 연락처가 기재가 되어 있죠. 공일공 칠칠공오 육공오구로 간단하게 숫자 일 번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답장으로 시원한 이 음료 쿠폰, 전체 메뉴가 사용할 수 있는 음료 쿠폰을 문자 답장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어, 천 명한테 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 대다수 열 명 중에 여덟 명은 받아가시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료 쿠폰 스타벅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모든 메뉴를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화면에 보이시는 공일공 칠칠공오 육공오구 제 개인 연락처로 숫자 일 번 그냥 간단하게 기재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답장으로 제가 음료 쿠폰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짤막하게 종료를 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 즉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에서는 이더리움 클래식에 대한 투자 리포트 전부 다 공개할 예정이니까요. 모두 모두 참석해서 앞으로에 대한 투자, 안전 투자를 하시고, 항상 말씀드립니다. 손실 보지 말자, 물리지 말자. 즉 첫 번째도 안전, 두 번째도 안전, 세 번째도 안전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저는 오늘 이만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을 준비를 해야 돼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제 영상은 항상 처음부터 끝까지 보셔야 여러분들이 엄청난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며 영상 중간에 깨알 꿀팁들이 많이 존재하니까요. 처음부터 끝까지 영상을 정독하셔서 여러분들의, 여러분들 걸로 만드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도 여기서 종료를 하도록 하고 라이브 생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녁 아홉 시 라이브 생방송에서 뵙도록 해요.